자, 이 사주도 일단은 뭐를 봐야 돼? 이제 세력을 봐야죠. 음, 세력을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갑이 이제 식상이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일시주가 요거 뭐야? 연체가 됐잖아. 연체. 왜? 식상과 요거는 비겁고잖아. 그렇죠? 어, 이건 비겁고야. 그러니까 식상과 비겁, 그 다음에 식상과 비겁 이렇게 연체잖아. 그래 우리 연체를 따질 때는 뭐라고 했어? 그 비겁 플러스 식상 플러스 인성 플러스 하면 이렇게 되면 요건 하나의 연체라고 그랬잖아. 연결이 돼 있을 때, 단지 연결이 돼 있을 때야. 근데 여기도 보면 임수가 있고 또 식상이 있고 또 비겁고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하나의 연체가 된 거야. 그 연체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요게 다 연체, 요게 이렇게 이렇게 연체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뭐가 뭐를 잡아야 되냐면 금수가 목화쇠를 잡아야 돼. 그런데 반대 세력이 지지에 세 개가 있죠? 반대 세력이 지지에 세 개가 있으면 무조건 구멍을 뚫린 거야. 그러니까 구멍이 뚫렸으니까 일단 세력은 약한 거야. 그렇죠? 음. 구멍이 뚫리면 세력이 약한 거야. 그러니까 무슨 운이 좋은 거야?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두 번째, 저 다른 걸 보니까 아, 뭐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어. 그래서 요 갑목이 식상인데, 요것도 갑목이 식상인데 요게 활목이야, 활목. 갑목이 갑목이 식상인데 이제 활목 이거밖에 없어. 나머지는 음, 제압 방식에 특별한 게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세력도 없고 제압 방식도 단순하죠. 어, 다른 게 없어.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봐야 돼? 또 제압 수단을 봐야 돼. 그렇죠? 어, 제압 수단. 그래서 여기서 어, 제압 수단을 보니까 오화를 잡는 거잖아. 오화. 그렇죠? 오화를 잡는 데는 이모, 이모, 자합밖에 없습니다. 이모, 자합, 이모, 자합. 그렇죠? 오화를 잡는 거는 이모, 자합, 이모, 자합. 근데 오가 두 개니까 얘들이 어디 들어갔어? 술토로 들어간 거야. 술토. 그러니까 이모 자합도 거의 써먹질 못해. 왜? 얘들이 술토로 들어갔어. 그리고 자합이라는 것은 이것도 효율이 떨어져. 효율이. 효율이 떨어져. 그러면 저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아, 진술충이죠. 진술충. 진술충 있어. 왜? 술토를 잡는데 진술충이 있어. 그러면 진술충 했는데, 자, 진은 목국토를 당해서 약간 약하죠? 그리고 요거 하나죠? 진은 하나야, 진은. 진은 하나인데 술은 오, 오술이야. 그러니까 오, 오가 술토로 들어갔잖아. 그러면 요거는 세 개로 보는 거야, 세 개. 하나, 둘, 세 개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진은 하나고. 그러면 진술충이라는 것은 일 대 삼으로 싸운 거와 마찬가지야. 일 대 삼. 자, 사람이 일 대 삼으로 싸우면 누가 이겨? 삼이 이기지. 그러니까 진토가 술토를 잡아야 되는데 오히려 누가 자기가 깨져버려, 자기가 깨져버렸어. 쉽게 얘기하면 이 제압수단인 진토, 이 진토가 주요 제압수단이야. 어? 이 진토가 주요 제압수단인데 진술충으로 주요 제압수단이 깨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의 제압수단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자, 그러니까 이 사주도 보면 첫